안녕하세요 여러분, 피부과 전문의 닥터우쎄라입니다. 오늘은 화상을 입었을 때 어떻게 관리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창고형 약국인 메가팩토리 약국에서 구입할 만한 화상관리 약국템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상을 입으면 병원에서 의료진이 화상 부위에 적절한 드레싱과 치료를 해주겠지만, 오늘 영상에서는 가벼운 화상이거나 바로 병원을 방문할 수 없을 상황에서 상처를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상의 단계별 증상을 조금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1도 화상은 햇볕에 오래 노출되거나 뜨거운 물에 잠깐 접촉했을 때 생기게 되는데요. 피부가 약간 붉어지고 붓거나 따가운 증상이 있으면서 보통 3에서 7일 내 흉터 없이 치유되게 되는 화상입니다. 2도 화상은 끓는 물이나 뜨거운 기름, 달구어진 팬이나 고데기, 다리미 등에 의해서 생길 수 있고 물집과 진물이 생기고 통증이 심해요. 회복기간은 깊이에 따라 수주 이상 걸릴 수 있고, 심재성 2도 화상은 흉터를 남길 수도 있는 화상의 종류가 되겠습니다. 2도 화상부터는 병원에 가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3도나 4도 화상은 입원 치료가 필요하니 여기서는 다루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화상은 잘못 관리하면 감염이나 흉터로 이어질 수 있어요. 화상관리의 핵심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열기를 빠르게 식혀 주십시오. 둘째, 상처를 깨끗이 유지해서 감염을 예방해 주셔야 됩니다. 셋째, 습윤한 환경으로 치유를 촉진시켜야 되고요. 넷째, 외부 자극으로부터 보호해 주십시오. 이 원칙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화상이 생기면 제일 먼저 열기를 빼서 손상의 깊이를 줄여주셔야 됩니다. 화상 부위를 즉시 찬물이나 생리식염수로 15에서 20분 정도 냉각해 주셔야 됩니다. 냉각할 때 얼음 사용은 오히려 상처에 해롭다고 합니다. 찬물을 사용하기 힘든 환경이라면 얼음을 수건에 감싸서 대주시기 바랍니다. 냉각하면서 옷이나 이물질이 붙어 있다면 부드럽게 제거해 주시고요. 물집이 생겼다면 터트리거나 제거하지 마세요. 물집은 손상된 피부의 보호막 역할을 합니다. 자, 다음은 드레싱을 해야겠죠. 상처에 자극이 되는 알코올이나 과산화수소, 포비돈 요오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깨끗한 거즈를 멸균 생리식염수에 충분히 적신 뒤에 화상 부위를 자극 없이 살살 닦아주십시오. 가벼운 1도 화상이라면 자극받은 피부의 재생을 돕는 연고나 크림을 발라서 가려움증이나 통증을 조절하면 됩니다. 가려움증이나 통증이 심할 경우에는 병원을 방문하여서 약 처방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물집이 생긴 2도 화상이라면 병원에서 적절한 드레싱을 받는 게 좋겠지만, 범위가 작고 증상이 심하지 않다면 집에서도 드레싱을 할 수 있습니다. 2도 화상은 감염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생리식염수와 거즈로 소독하고 에스로반이나 후시딘 같은 항생제 연고를 발라서 감염을 방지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
이후 진물을 흡수할 수 있는 폼 드레싱을 부착하고 병변에 물이 닿지 않도록 방수 테이프를 붙여주십시오. 물집이 생긴 화상 부위에 듀오덤 같은 하이드로콜로이드 제제를 사용하면 뗄 때 물집이 같이 벗겨질 수 있으니 폼 제제가 더 적당하겠습니다. 진물의 양에 따라서 1에서 3일 간격으로 1, 2주간 드레싱을 해주시면 어느 순간 물집의 가피 아래 새살이 돋아나게 될 것입니다. 이후에는 피부 재생을 돕거나 흉터를 예방할 수 있는 연고를 발라주세요. 자, 이제 제가 추천하는 메가팩토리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화상관리 제품 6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리큐번 크림이 되겠습니다. 50g 12,000원이었는데요. 주성분은 구아야줄렌으로 항염증, 항산화, 진정 효과가 뛰어난 성분입니다. 덱스판테놀과 알로에 베라겔, 쉐어버터가 보습과 재생을 도와주도록 첨가되어 있네요. 용량이 넉넉해서 드레싱이 필요 없는 가벼운 1도 화상이나 일광 화상 관리와 회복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는 비판텐 연고입니다. 30g 10,000원인데요. 이미 유명한 연고죠. 덱스판테놀 5%를 함유하고 있는 피부 장벽 개선과 재생을 촉진하는 연고가 되겠습니다. 가벼운 화상관리와 회복에 추천드립니다. 같은 제품으로 가성비를 원하신다면 이 동아제약의 디판테놀 연고 50g 8,000원도 좋겠네요. 세 번째는 마데카솔 케어 연고입니다. 6g 4,500원인데요. 마데카솔은 너무나도 유명한 연고 브랜드죠. 마데카솔 케어 연고는 상처 재생을 돕는 병풀 추출물과 감염을 방지하기 위한 네오마이신 항생제 복합 연고입니다. 2도 화상 드레싱 시 사용하시면 좋겠네요. 네 번째는 미보 연고입니다. 이 연고를 사용해 보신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10g에 8,000원입니다. 베타 시토스테롤이 주성분으로 화상 및 상처 치유 속도를 높이고 흉터를 줄이는데 매우 효과가 좋습니다. 우리 병원에서도 자주 사용하는 연고가 되겠습니다. 참기름 첨가제가 포함되어 있어서 약간 고소한 참기름 냄새가 나는 것이 매우 특징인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비아핀 연고인데요. 프랑스 국민 화상 연고죠. 46.5g에 9,000원입니다. 1도나 얕은 2도 화상에 사용할 수 있고 양이 많아서 넓은 부위에 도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일광 화상 환자분들에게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트롤라민이 주성분인데요. 항염증과 보습 효과로 피부 재생을 촉진하고 수분 환경을 유지해서 치유 속도를 높이고 흉터를 줄이는데 효과적입니다. 여섯 번째, 큐어반폼 이지 드레싱 제품인데요. 3매에 11,000원 정도 하는데요. 실리콘 접착제가 포함된 일체형 폼 드레싱 제품으로 알레르기 위험이 낮아서 테이프에 민감성 피부에 좋고 사용이 편리합니다. 물집이 생긴 2도 화상 드레싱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가벼운 화상 관리법과 메가팩토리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유용한 화상 약국템들을 알아봤습니다. 이 정보로 여러분이 화상을 안전하고 똑똑하게 관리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피부과 전문의 우영준이었습니다.